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7월 25일과 27일, 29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매수를 추천하는 상승 예측 종목은 카카오고요. 매도를 추천하는 하락 예측 종목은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 그리고 CJ제일제당입니다. 카카오는 7월 25일 73,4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LG화학은 7월 29일 53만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7월 27일 17만 3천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LG생활건강은 7월 25일 72만 3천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CJ제일제당은 7월 27일 39만 1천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크래프톤은 7월 25일 24만 7,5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넷마블은 7월 25일 7만 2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S-오일은 7월 29일 9만 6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롯데케미칼은 7월 27일 16만 9,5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7월 25일과 27일, 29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매수를 추천하는 상승 예측 종목은 펄어비스와 스튜디오 드래곤이고요. 매도를 추천하는 하락 예측 종목은 TCK와 네이처셀입니다. 펄어비스는 7월 25일 52,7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L&F는 7월 29일 21만 3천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7월 29일 75,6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TCK는 7월 29일 11만 6,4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네이처셀은 7월 27일 22,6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PI 첨단 소재는 7월 25일 34,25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동화기업은 7월 29일 63,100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클래시스는 7월 25일 15,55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삼천당 제약은 7월 27일 33,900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네, 다음으로 뉴욕 증시 시가총액 상위 50개 종목의 7월 25일과 27일, 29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매도를 추천하는 하락 예측 종목은 메타플랫폼스와 퀄컴 그리고 홈데포입니다. 메타플랫폼스는 7월 29일 158.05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퀄컴은 7월 27일 141.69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는 7월 27일 519.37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홈데포는 7월 29일 289.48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엑손 모바일은 7월 29일 83.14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넷플릭스는 7월 29일 174.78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애도비는 7월 29일 372.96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시스코 시스템즈는 7월 25일 44.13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세일즈포스는 7월 25일 182.45달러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브로드컴은 7월 29일 484.64달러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